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프리뷰 국내 일 위 이도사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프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조합픽은 결장자 및 최종 리스크까지 꼼꼼히 점검 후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료 가족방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육일 국내 프로야구, 국내 배구, 해외 축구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목차를 확인해주세요. 엘지 대 한화. 엘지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가 한국에서 이 년차 시즌을 맞는다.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충실히 제 몫을 해냈었는데 역시 선발 타입이라고 할 수 있을 듯. 작년 한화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했고 야간 경기에서 흔들리는 면이 있었지만 시범 경기에서 워낙 페이스가 좋았고 추울수록 잘 던지는 타입이라는 게 포인트. 한화. 작년과 마찬가지로 류현진의 시즌 첫 등판은 엘지 원정이다. 작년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악몽을 되갚아줄 찬스라고도 할 수 있을 듯. 작년 시즌 막판 엘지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해냈음을 고려한다면 올해 류현진에 가까운 투구를 기대해도 좋아 보인다. 코멘트. 작년도 그렇고 금년도 그렇고 한화는 시즌 초반의 출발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이번 경기도 초중반까지 투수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엘지가 개막전에서 무지막지한 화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롯데의 경기력이 워낙 좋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 선발은 막상막하. 그러나 주현상이 나오기 전까지의 불펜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접전 가능성이 극도로 높은데 류현진이 건재하다는 전제에서 한화의 신승이 예상된다. 그러나 가급적이면 이 경기는 베팅하지 않는 게 좋다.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한화승. 핸디, 한화승, 언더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무. 쓱대 롯데. 에스에스지, 문승원이 다시 선발로 돌아왔다. 풀로테이션 선발은 이천이십 년 에스케이 시절 이후 처음일 것이다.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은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었는데 작년 홈과 원정의 괴리가 엄청났다는 걸 잊을 수가 없다. 롯데. 작년까지 볼티모어에서 뛰었던 터커 데이비슨이 한국 무대 데뷔전을 치른다. 작년 에이에이에이아이엘 노포크에서 보여준 투구는 꽤 안정적이었고 다양한 구종을 던진다는 점에서 오히려 미국보다는 한국 무대에 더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다. 시범 경기의 투구는 아쉬웠는데 한국의 쌀쌀한 날씨를 어떻게 버티느냐가 관건이다. 코멘트. 개막 시리즈에서 두 팀은 그야말로 비교체험 극과 극을 경험하고야 말았다. 롯데는 최악의 이 연패를 당한 반면 에스에스지는 짜릿한 이 연승을 거두었다는 점이 포인트. 홈경기의 에스에스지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고 삼 연속으로 저한 투수를 만난다는 건 유리할 수도 있지만 데이비슨은 어빈, 로그와는 스타일이 크게 다르다.
돌아온 문승원은 야간 경기에 강점이 있는 타입임을 부정할 수 없으나 완벽하게 선발 로테이션에 적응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연패를 끊어낼 것으로 본다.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롯데 승. 승 일 패, 롯데 승. 핸디, 에스에스지 승, 언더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롯데 승. 삼성 대 엔씨, 삼성. 최원태가 에프에이 이적 후 신고식을 치른다. 작년 엘지에선 극과 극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게 삼성에서 재현되느냐 아니느냐가 관건. 개막 직전의 이 군 경기에선 그야말로 최악의 투구가 나왔는데 그나마 엔씨 타선이 우완 투수 상대로 그다지 좋지 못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엔씨. 최성령이 이 년 만에 풀타임 선발로 돌아온다. 작년 사 번이 선발 등판 시 은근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삼성 상대로 불펜 등판 내용은 좋지 않았다. 일단 삼성의 좌타라인을 노리고 들어가는 모양새라고는 할 수 있는 편이나 야간 경기에 좋지 않다는 태생적 단점을 고치기 쉽지 않다. 코멘트. 개막 시리즈에서 삼성이 보여준 파괴력은 놀라운 수준이었다. 홈버프를 받은 삼성은 무패를 기대해도 좋을 정도. 최성령의 투구는 상대의 타이밍을 뺏을 수 있지만 유독 야간 경기 피오피에스가 십팔 대라는 문제가 있고 삼성은 개막 시리즈에서 우타자들이 은근히 제 몫을 해낸 바 있다. 그리고 엔씨의 타선은 우완 투수 상대로 기대가 어렵다. 전력에서 앞선 삼성의 낙승이 예상된다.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팔 대 사 삼성승. 승 일 패, 삼성승. 핸디, 삼성승, 언더오버, 오버. 오 이닝 승패, 삼성승. 케이티 대 두산. 케이티. 작년 에이비에스로 심하게 고생을 한 고영표가 마운드에 오른다. 시범 경기의 투구는 조금 기복이 있었는데 작년 두산과 시즌 첫 경기에서 사 이닝 구 실점의 악몽이 생생할 듯. 그 이후 두산전을 고려한다면 그래도 이번엔 제 몫을 해줄 거라는 믿음은 가질 수 있을 것 같다. 다만 야간 경기의 약점을 극복하느냐가 가장 큰 변수일 듯. 두산, 금년에도 최원준은 선발이다. 작년 케이티만 만나면 이 경기 연속 오 실점으로 동네북 신세를 면하지 못했는데 금년은 조금 달라질 수 있나 기대를 해봐야 하는 상황. 그러나 상대 타입을 워낙 심하게 타기도 하고 케이티의 상위 좌타 라인을 막아낼 방법이 보이지 않는다. 쉽지 않은 하루가 될 듯. 선발, 그래도 케이티가 조금 더 우위. 코멘트. 케이티는 일요일 경기에서 짜릿한 끝내기 승리를 거둔 반면 두산은 개막전부터 불펜이 신나게 털리고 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선발에 대한 기대치를 가지기가 쉽지 않은 편. 양팀 모두 좌타 라인이 좋고 선발이 버티기가 쉽지 않은 타격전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고영표가 그래도 최원준보다는 잘 버티는 편이고 무엇보다 불펜의 차이가 너무 크다. 투수력에서 앞선 케이티의 승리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칠 대 오 케이티 승. 승 일 패, 케이티 승. 핸디, 두산 승, 언더오버, 오버. 오 이닝 승패, 케이티 승. 기아 대 키움. 기아. 아담 올러가 한국 무대 데뷔전을 치른다.
두산의 콜어빈과 마찬가지로 이런 레벨의 투수가 어떻게 한국에 왔냐는 수준이다. 시범 경기에서 대단히 위력적인 투구를 선보였는데 일단 시범 경기는 낮 경기였다는 점을 생각하긴 해야 한다. 키움의 좌타 라인을 어떻게 제어하느냐가 관건이 될 듯. 키움. 작년 놀라운 투구를 보여준 김윤하가 삼선발로 내정되었다. 작년 기아 상대로 홈과 원정의 괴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는데 이번 경기가 원정이라는 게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다. 원정 기복이 심하고 야간 경기라는 점은 아무래도 약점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긴 하다. 선발, 기아 우위 코멘트. 일요일 경기는 기아에게 있어서 김도영이라는 선수의 가치를 확실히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다. 김윤하 역시 김도영이 없는 기아 타선은 나름 승부해볼 만한 편. 그러나 키움은 선발 이전에 불펜이 더 큰 문제고 김윤하 역시 광주 원정에서 악몽만 있는 편이다. 올러가 야간, 그리고 좌타자 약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불펜 무게감의 차이가 심해도 너무 심하다. 전력에서 앞선 기아의 승리가 예상된다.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팔 대 사 기아 승. 승 일 패, 기아 승. 핸디, 기아 승, 언더오버, 오버. 오 이닝 승패, 기아 승. 현대건설 대 대전정관장. 현대건설. 현대건설은 올 시즌 무마, 양효진, 정지윤이 팀 공격을 이끄는 가운데 긴 랠리에서의 승률을 끌어올리면서 정규 시즌 이 위를 기록했다. 위파위가 시즌 아웃되었지만 자신이 책임져야 하는 블로킹과 디그 영역을 잘 지켜줬고 김다인 세터는 경험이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십 승 팔 패 성적. 정관장. 정관장은 메가와 부키리치의 쌍포를 앞세워서 흥국생명과 일 위 경쟁을 펼치고 있다가 부키리치와 박은진의 부상 이탈로 육 라운드에는 일 위에 대한 욕심보다는 피오를 대비하는 수순을 밟았다. 다행히 박은진은 부상이 호전되어서 피오 일 차전 출전이 가능하지만 올 시즌 삼십 경기에서 육백삼십팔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 점 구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던 부키리치는 아직 몸 상태가 백 퍼센트 아니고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사 연패 흐름 속에 십일 승 칠 패 성적. 코멘트. 양효진, 이다현이 버티고 있는 현대건설이 블로킹과 유효 블로킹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또한 심리적인 부담감이 배가 되는 피오 일 차전에서 홈경기의 유리함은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추천 배팅. 가능성이 높은 선택 현대건설 승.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이란 대 우즈베키스탄. 코멘트. 이란은 홈에서 강하고 전방 압박과 중원 장악력이 뛰어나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 확실한 우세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쇼무로도프의 고립, 이선 창의성 부족이 우즈베키스탄의 전술적인 한계로 작용하며 이란의 멀티 득점 가능성도 존재한다. 점유율과 빅찬스 생산에서도 이란이 일방적인 우위를 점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무패, 이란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 몰도바 대 에스토니아. 코멘트. 몰도바는 단선적인 공격 구조와 중원 연결 부재로 득점 기대치가 낮다. 반면 에스토니아는 측면 중심의 조직적인 운영이 가능하나 중원과 골키퍼의 공백은 불안 요소다.
양팀 모두 공격적 완성도가 낮아 언더 경기가 유력하며 중거리 옵션이 있는 에스토니아가 근소하게 앞선다. 핸디캡 승과 언더 배팅이 유효한 시나리오다. 추천 배팅. 승무패, 에스토니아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에스토니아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스웨덴 대 북아일랜드. 코멘트. 스웨덴은 전방의 핵심 자원 부재로 인해 득점 루트가 단조로우며 공격의 설계 자체가 미완성 상태다. 반면 북아일랜드는 짜임새 있는 실리 전술과 안정된 수비 조직력을 기반으로 스웨덴의 예측 가능한 공격을 제어할 수 있다. 다만 전반적인 전력과 홈 어드밴티지를 고려하면 스웨덴의 근소한 승리가 유력하며 다득점보다는 저득점 흐름이 더 유력하다. 추천 배팅. 승무패, 스웨덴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시리아 대 파키스탄. 코멘트. 이번 경기는 시리아가 경기를 주도하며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는 흐름이 예상된다. 파키스탄이 수비적으로 내려선다 해도 조직력 붕괴로 인해 실점을 연이어 허용할 가능성이 높다. 시리아의 공격진이 경기 내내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다득점 경기를 만들 것으로 보이며 시리아의 사에서 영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시리아 승. 핸디캡, 시리아 승, 언오버, 언더. 스위스 대 룩셈부르크. 코멘트. 스위스가 주도권을 잡으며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보이며 룩셈부르크는 라인을 내리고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크다. 스위스는 지속적인 측면 크로스와 중거리 슛으로 기회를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후반 막판 집중력을 바탕으로 승부를 결정지을 것으로 보인다. 스위스의 이에서 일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스위스 승. 핸디캡. 스위스 핸디캡 무, 언오버, 오버. 리히텐슈타인 대 카자흐스탄. 코멘트. 리히텐슈타인이 경기 초반에는 홈팬들의 응원 속에 수비적으로 나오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직력과 전력 차이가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 카자흐스탄이 후반전에 들어서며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지배할 것으로 보인다. 리히텐슈타인의 일에서 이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카자흐스탄 승. 핸디캡, 리히텐슈타인 승, 언오버, 오버. 북마케도니아 대 웨일스. 코멘트. 양팀 모두 흐름이 좋지만 경기 양상은 신경전과 조심스러운 탐색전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북마케도니아의 수비 조직력과 홈 경기력은 뛰어나지만 웨일스의 빠른 측면 돌파와 후반 교체 카드도 위협적이다. 팽팽한 접전이 예상되며 어느 한쪽이 쉽게 승기를 잡기 어려울 전망이다. 일에서 일 무승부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웨일스 승, 언오버, 오버. 몬테네그로 대 페로제도. 코멘트. 접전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이지만 결국 홈팀이 개인 기량과 조직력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판단된다. 페로제도도 한 골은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되지만 경기 막판 집중력에서 차이가 날 가능성이 높다.
몬테네그로의 이에서 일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몬테네그로 승. 핸디캡. 몬테네그로 핸디캡 무, 언오버, 오버. 지브롤터 대 체코. 코멘트. 종합적으로 볼 때 홈팀 지브롤터는 체코의 공세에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후반 중반 이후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하다. 지브롤터의 영에서 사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체코 승. 핸디캡, 체코 승, 언오버, 오버. 이스라엘 대 노르웨이. 코멘트. 양팀 모두 전방에서의 득점력은 뛰어나지만 수비의 불안 요소가 존재하는 만큼 이번 경기는 다득점 경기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홈팀인 이스라엘의 끈질긴 경기 운영이 눈에 띄지만 노르웨이의 강력한 한방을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이스라엘의 일에서 삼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노르웨이 승. 핸디캡, 노르웨이 승, 언오버, 오버. 볼리비아 대 우루과이. 코멘트. 경기 초반에는 볼리비아가 홈 어드밴티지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지만 우루과이의 경험과 전력이 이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높은 고도라는 변수가 있지만 우루과이 역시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며 실점을 최소화하려 할 것이다. 한 골씩 주고받는 팽팽한 흐름 속에서 승부가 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일에서 일 무승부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우루과이 승, 언오버, 언더. 베네수엘라 대 페루. 코멘트. 양팀 모두 실점이 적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된다. 그러나 최근 페루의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고 감독 교체 이후 전술적인 변화도 잘 나타나고 있어 이번 원정 경기에서도 충분히 승리를 노릴 수 있는 상황이다. 베네수엘라는 홈강세를 보이지만 최근 하락세를 극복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페루의 이에서 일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페루 승. 핸디캡. 페루 승, 언오버, 오버. 콜롬비아 대 파라과이. 코멘트. 콜롬비아는 홈에서의 강한 경기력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며 파라과이의 두터운 수비벽을 상대로 점진적인 압박과 측면 공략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파라과이 역시 역습과 세트피스를 통한 한 방을 노릴 수 있지만 콜롬비아의 공격력과 홈 이점을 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콜롬비아의 이에서 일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콜롬비아 승. 핸디캡, 콜롬비아 핸디캡 무, 언오버, 오버. 아르헨티나 대 브라질. 코멘트. 양팀 모두 핵심 선수의 부재로 인한 전력 손실이 불가피하지만 높은 집중력을 바탕으로 팽팽한 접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크다. 경기 초반에는 서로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이 예상되며 중원에서 치열한 주도권 싸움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후반으로 갈수록 아르헨티나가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으며 브라질은 역습과 측면 돌파를 통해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된다. 두 팀의 전력을 고려할 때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 일에서 일 무승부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브라질 승, 언오버, 언더. 칠레 대 에콰도르. 코멘트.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지만 양팀 모두 무리한 공격보다는 신중한 운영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에콰도르는 무리하지 않고 승점 확보에 집중할 것이며 칠레 또한 실점을 최소화하며 기회를 노릴 것으로 보인다. 양팀 모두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균형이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영에서 영 무승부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에콰도르 승, 언오버, 언더. 이상으로 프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무료 가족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승을 기원합니다.